2007년 5월 8일과 2007년 12월 25일자 MBC PD수첩의 신천지 관련 허위 왜곡 방송에 대한 진실을 밝힌다. 첫 번째. 먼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 대표 이만희의 신앙에 대해 밝힌다. 이 대표는 우리나라 500년 역사를 이어온 왕가의 자손으로서 시골 가난한 농가에서 1931년 9월 15일에 태어났다. 이름은 할아버지가 태몽에 의해 미리 지어두었다가 출생 후 부르게 되었으니 완전한 빛이라 하여 만이라 하였다. 신앙은 어린 시절부터 할아버지와 함께 기도하며 시작하였고 그 후 아침 저녁 기도하는 습관이 생겼다. 그러나 교회에는 간 적이 없었다. 어느 날 기도하는데 자주 보아온 그 큰 별이 하늘 저 위에서 왔으며 3일간 계속 보였다. 그리고 영인을 만나 산상에서 충성을 맹세하는 혈서를 쓰고 교회에 찾아가 신앙을 하게 되었다. 교회 신앙을 하는 중 목사들의 패역함도 보았고 성도들의 충성스러운 노력도 보고 기도들도 들었다. 그리고 신앙의 모진 풍파도 겪어왔다. 무일푼 거지 신세가 되어보기도 했다. 어느 날 동북 방향의 구름 속에서 오시는 주님을 만났고 그 음성을 듣고 지시하신 곳으로 다시가 지시대로 편지도 보냈고 신약 계시록이 성취되는 것도 보았으며 계시도 받았다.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었다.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기에는 당시로서는 너무나 어렵고 벅찬 일이었다. 그리고 증거를 해도 듣고 믿는 자가 많지 않았다. 그 와중에도 지시에 따라 전국의 성경대로 12지파를 창설하였다. 그리고 공부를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 무료 신학센터를 전국에 세웠다. 이후 많은 성도들이 계시 말씀을 공부하기 위해 몰려오게 되었다. 이러한 가운데 개신교 1200만 인구는 급감하고 우리 신천지가 급성장하는 현상이 기독교 세계에 전해졌다. 소문에 소문이 더해졌고 교회마다 성도들에 대한 감시가 시작되었으며 급기야 한기총에서 성경적인 아무 근거 없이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하였고 신천지에 가는 성도들을 이단이라는 말로 막으려고 했다.
그래도 성도들은 몰래 몰래 숨어서 빠져나오기 시작하였다. 이 일은 개신교의 부패로 개신교에 말씀과 하나님이 없으므로 말씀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신천지로 성도들이 모여오는 것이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2차로 성도들을 못 가게 막는 방법이 행해졌으니 곧 PD수첩의 신천지의 수상한 비밀이라는 허위 왜곡 방송 사건이었다. PD수첩의 방송은 한기총 소속자와 신천지에서 죄를 짓고 나간 자들이 하나 되어 지어낸 허위 왜곡 보도였다. 이는 기독교인들뿐 아니라 전국 불신자들에 이르기까지 거짓을 믿게 하는 미혹적 행위였고 이 거짓을 믿는 국민은 미혹받은 것이 된다. 다음은 MBC PD수첩 허위 방송에 대한 정정 반론문이다. 허위 왜곡 보도 1. 해머로 문의 자물쇠를 부수는 장면. PD수첩 2007년 5월 8일 한 장면이 해머를 들고 문을 부수는 장면과 함께 동장면 하단에 폭행, 가출, 부모까지 고소라는 자막을 게시하여 방송을 하였다.
정정 반론 1. 사실 확인 결과. 동장면은 과천시 별양동 1-13 제1쇼핑센터의 건물관리용역업체 관계자가 이와 대립되는 또 다른 관리업체가 폐쇄한 같은 건물 제7층 기계실 출입문에 시건장치를 부수는 광경이지 신천지 교회와는 관계가 없는데도 마치 신천지 교회가 폭행, 가출, 부모까지 고소하는 집단으로 왜곡 보도를 했다.
허위 왜곡 보도 2. 식물인간 정민희 씨 관련 부분. PD수첩 2007년 5월 8일 모 병원에 환자가 입원해서 누워있는 광경과 함께 가족들의 동의하에 정민희 씨를 면회 갔다. 그녀가 신천지에 발을 디뎠던 것이 3년 전의 일이다. 28세 꽃 같은 나이의 민희 씨는 식물인간 상태였다. 신천지로 인해 가족들과 갈등을 빚다가 5층에서 뛰어내린 민희 씨. 그녀는 지금도 신천지와 이만희 씨를 생각하고 있을까라고 하며 사실을 왜곡할 의도로 허위 보도를 했다.
정정 반론 2. 사실 확인 결과.
정민희 씨가 불의의 사고를 당하게 된 것과 가족들 간의 갈등을 빚게 된 것은 신천지 교회와는 관계없다. 정민희 씨가 5층에서 뛰어내려 사고당한 것으로 보도했지만 보험회사 등을 통해 조사한 바에 의하면 민희 씨가 베란다를 타고 내려가다가 발을 헛디뎌 추락함에 따른 사고였던 것으로 확인되었다. 사실 확인도 없이 일방적으로 왜곡 보도를 한 것은 신천지를 매장하고자 하는 의도의 왜곡 보도로 보인다. 민희 씨가 사고난 그 당시 선교센터 성경 공부 중이란 것은 3년이 아니라 6개월 공부 기간 중이었고 언니 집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시간이 날 때 와서 공부를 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언니가 모 목사의 말을 듣고 동생을 공부하지 못하게 감금하는 중에서 탈출하다가 사고를 당했다면 언니와 그 목사의 잘못이겠고 신천지 교회와는 관련이 없다고 판단되는데 마치 신천지가 잘못해 사고가 난 것 같이 보도한 것은 편파적 허위 왜곡 보도이다.
허위 왜곡 보도 3. 벚꽃놀이 부분 및 정민희 씨 병상 장면을 교차 편집하여 방영한 부분. PD수첩에서 정민희 씨 병상 장면 방영 부분과 벚꽃놀이 장면을 교차 편집하여 방영하면서 우리는 정말 뜻밖의 장소에서 신천지 교주 이만희 씨를 목격할 수 있었다. 만개한 벚꽃잎이 흐드러지게 날리는데 교주와 여신도들의 즐거운 벚꽃놀이가 계속되고 있었다고 해설을 붙여 보도하여 마치 신천지 교회 여신도들과 총회장님 사이의 불륜이나 또는 사이비 단체의 전형적인 성문란 관계가 있는 것처럼 평가하도록 허위 왜곡 방송을 한 것이다.
정정반론 3. 사실 확인 결과. 총회장님 일행이 대공원의 교회 역사 현장을 촬영하러 간다는 계획에 대하여 일행 중 하나인 황모 씨가 배도자 신모 씨의 소속자에게 정보를 준 것을 PD수첩 제작진이 입수하였고 일행이 벚꽃과 함께 기념 촬영하는 것을 제작진이 면밀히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촬영하였음에도 뜻하지 않게 우연히 목격하여 촬영한 것처럼 방영하였다. 식물인간이 된 장면을 신천지 교회 여신도들 및 총회장과의 벚꽃놀이 장면과 교차 방영함으로 신천지와 총회장을 무책임하고 몰인정한 집단 및 사람으로 의도적으로 부각시키며 허위 왜곡 보도를 하였다. 이날 교회 역사의 현장을 촬영하러 간 문화부원은 10여 명이었고 남녀노소가 한자리에 있었다. 이것이 왜 잘못인가? 고의적 왜곡 보도가 확실하다.
허위 왜곡 보도 4. 가출 가정파탄 관련 부분. pd수첩 2007년 12월 25일. 첫 번째, 신천지에 빠진 젊은이들 상당수는 학교와 직장, 가정까지도 버리고 있다. 두 번째, 신천지와 교주 이만희 씨를 믿고 인생 전부를 바치고 있는 신도들, 개인의 삶도 가정도 모두 파괴된 그들에게 신천지는 과연 무엇이라 답할 것인가? 세 번째, 아내와 남편, 자식들이 신천지에 빠져 가정이 파괴된 사람들은 심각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 네 번째, 종교 때문에 아들과 딸이 가출을 하고 또 부부가 이혼을 하고 가정이 깨진다고 하면 참다운 의미의 종교라고 할 수 없겠죠. 라고 왜곡 보도하였다.
정정반론 4. 사실 확인 결과. 첫째, 신천지교회 대다수의 젊은이들이 종교 문제로 학교와 직장, 가정까지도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니며, 둘째, 그리고 신천지 신도들이 신천지의 인생 전부를 바치고 있는 것도 아니고 개인의 삶도 가정도 파괴되지도 아니했으므로 신천지로 인해 신도들의 인생이나 삶, 가정이 파괴되었다고 보도한 것은 왜곡 보도이며, 셋째, 아내와 남편, 자식들이 신천지에 다닌다고 하더라도 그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지도 아니했으므로 이들이 신천지로 인해 심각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보도한 것도 잘못된 보도이며, 넷째, 종교 때문에 아들과 딸이 가출을 하거나 부부가 이혼을 하거나 가정이 깨졌다고 확인된 게 아니므로 신천지 교회에 대해 참다운 의미의 종교가 아니라고 보도한 것은 왜곡 보도이다. 위의 사실들은 개종교육을 위해 자기들이 한 것들을 신천지에 뒤집어 씌운 파렴치한 야만적 행위로서 신천지로 가는 성도들을 막고 또 사회에 신천지가 잘못한다는 인식을 심어 신천지를 파괴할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왜곡 보도한 것이다.
허위 왜곡 보도 5. 이혼 관련 부분. pd수첩 2007년 12월 25일 및 2007년 5월 8일. 아내와 남편, 자식들이 신천지에 빠져 가정이 파괴된 사람들은 심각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보도와 함께 이진수 씨와의 인터뷰에서 신뢰가 처절하게 무너졌다. 처음부터 지속적으로 너무 오랫동안 철저하게 속여왔던 그 부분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죠라는 내용의 말과 신수경 씨와의 인터뷰에서 제가 왜 신천지라는 그런 얼토당토않는 사이비 때문에 이렇게 1년 동안 울고 불고 난리를 치고 자식이랑 둘이 살아야 하고 남편이 집을 나가고 이런 일들이 왜 생기겠어요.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는 부부였는데 신천지 때문에 신천지에서 그렇게만 안 했어도 우리는, 아니 우리가 아니라 나는 이렇게 아프고 고통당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속상해요 라는 내용의 말이 사실과는 다르게 왜곡되어 보도되었다.
정정 반론 5. 사실 확인 결과. 신천지 교회 측에 가출이나 가정 파괴의 원인이 있다는 근거는 없으며 수사당국에서도 2007년 5월 8일자 PD수첩을 보고 진정한 사건에 대해 신앙은 종교의 자유에 의한 신도의 자유이며 또한 강압이나 폭력, 감금 등 위법 행위가 드러나지 않았고 횡령 혐의도 없다면서 혐의 없음 처분 이유에서 이를 구체적으로 밝힌 바 있고, 또한 신천지 교회 성도들 대부분의 가정이 파탄되지 않고 건전한 가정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도 직시하고 방송하여야 하지만 이러한 사실은 묵과한 채 방송 의도에 맞추어 사실을 왜곡하여 방송한 것이다. 이유는 신천지를 망하게 하고자 하는 의도로 왜곡한 방송이었다.